게으름뱅이는 소가 되지요. 글 임형진, 그림 고바우. 어느 마을에 일하기를 싫어하고 놀기만 좋아하는 소년이 있었어요. 그 소년은 온종일 빈둥빈둥 놀기만 하였지요. 집안일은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조금도 거들지 않았어요. 일을 시켜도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살살 피하기만 하였답니다. 소년은 아버지가 산에 가서 나무를 해오라고 하면 나무 그늘에서 온종일 잠만 자다가 빈 지게로 돌아오기 일쑤였어요. 또한 소에게 여물을 주라고 하면 배가 아프다고 꾀를 부리며 배를 움켜잡고 굴러댔지요. 소년의 게으름은 날이 갈수록 점점 심해졌어요. 해가 중천에 떠올라야 겨우 일어나 아침을 먹었지요. 푹푹 찌는 여름에도 옷을 갈아입기가 귀찮아서 두꺼운 솜옷을 입고 지낼 정도였답니다. 보다 못한 아버지가 하루는 소년을 불러놓고 말했어요.
얘야, 젊을 때 일하지 않으면 늙어서 고생한단다. 그리고 앞으로 장가도 가야 할 텐데 이리 게으름을 피워서야 되겠느냐?
그러자 소년이 이렇게 대꾸했어요.
아이 참, 아버지. 젊을 때 놀지 않으면 언제 놀아요?
그러고는 방바닥에 벌렁 누워버렸지요. 그 모습에 아버지는 너무 화가 났어요.
더는 두고 볼 수가 없구나. 어서 일어나 나하고 함께 밭에 나가자.
소년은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 밭으로 끌려갔지요. 소년은 일하는 것이 매우 따분했어요. 그래서 김을 매는 척하다가 아버지의 눈을 피해 산으로 도망쳤지요. 산으로 도망친 소년은 눈에 띄지 않고 낮잠을 잘 수 있는 곳을 찾아 주위를 살폈어요. 그때 허름한 집 한 채가 소년의 눈에 띄었답니다.
어? 저기에 집이 있었나?
못 보던 집이었지만 소년은 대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마루에는 할아버지 한 분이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무언가를 열심히 만들고 있었지요. 소년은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곁에 가까이 다가가 물었어요.
할아버지, 지금 무엇을 만들고 계세요? 소머리 탈을 만들고 있단다.
소머리 탈이요? 그것을 왜 만들어요?
이것을 만들어 머리에 쓰면 일을 하지 않고도 편히 살 수 있기 때문이지.
소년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에 귀가 솔깃했어요.
할아버지, 그게 정말인가요? 그럼 제가 그 탈을 한번 써봐도 될까요? 호호호, 안 될 거야 없지.
할아버지가 웃으며 대답하자 소년은 무척 기뻤어요. 소년은 할아버지 마음이 바뀌기 전에 얼른 소머리탈을 받아 머리에 썼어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옆에 놓아둔 소가죽으로 소년의 몸을 휘감았어요. 소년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할아버지, 왜 이러세요? 이놈, 이제부터 너는 소가 되었다.
소가 되었다는 할아버지의 말에 소년은 탈을 벗으려고 안간힘을 썼어요. 그러나 탈은 벗겨지지 않았고 소가죽은 몸에 딱 달라붙었어요. 순식간에 소년은 소가 되어버렸지요. 소년은 계속해서 탈과 가죽을 벗겨달라고 소리쳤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소의 울음소리만 날 뿐이었지요.
엄마, 엄마.
할아버지는 소가 된 소년을 끌고 마을 장터로 갔어요.
소를 사시오. 이 소는 힘이 세서 일을 무척 잘한다오.
할아버지가 장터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향해 소리쳤어요. 그러자 한 농부가 다가와 소를 사겠다고 하였지요. 할아버지는 농부에게 소를 팔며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이 소는 물을 먹으면 죽으니 물을 먹여서는 절대 안 돼요.
그날부터 소가 된 소년은 농부의 밭에서 일을 했어요. 소가 된 소년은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일만 하였지요. 넓은 밭에서 쟁기를 끌면서 밭이랑을 갈고 또 갈았어요. 그렇게 온종일 밭을 매며 쉬지 않고 일을 했지요. 잠시 쉬려고 해도 농부가 다른 밭으로 끌고 가 또 일을 시켰답니다. 하루는 소가 된 소년이 너무 힘들어 몸부림치면서 이렇게 소리쳤어요.
저는 소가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그러나 소년의 외침은 소 울음소리일 뿐이었지요. 농부는 소가 말을 듣지 않고 울부짖자 엉덩이를 철썩 철썩 때렸답니다. 힘들게 일하다 보니 소년은 자신이 그동안 너무 게으르게 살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지요.
그동안 너무 게으르게 살았어. 아, 다시 사람이 된다면 부모님을 도와 열심히 일을 할 텐데.
뒤늦게 후회했지만 소년의 고생은 날이 갈수록 더 심해졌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가 된 소년이 무밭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때 할아버지가 농부에게 했던 말이 떠올랐지요.
그래, 이렇게 소로 살면서 고생을 하느니 차라리 무를 먹고 죽어버리자.
소년은 무밭으로 달려가 무를 뽑아 우적우적 씹어 먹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무를 먹자마자 신기하게도 소년의 몸에서 소의 탈과 가죽이 스르르 벗겨졌어요. 소년이 사람의 모습을 되찾게 된 것이지요. 소년은 너무 기뻐서 눈물을 펑펑 쏟았어요. 그러고는 곧장 부모님이 계시는 집으로 달려갔지요.
<laughs> 어머니, 제가 왔어요. 아버지, 이제 게으름을 절대 피우지 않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소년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갑작스러운 일에 무척 놀랐지만 완전히 바뀐 아들의 모습이 너무나 기뻤답니다. 그 후 소년은 게으름을 피우지 않고 부지런히 일하면서 열심히 살았답니다.